채상병 순직 사건 수사와 관련해 항명 혐의 등으로 군사재판에 넘겨진 박정훈 대령에게 1심에서 무죄가 선고됐습니다. 중앙지역 군사법원은 오늘 항명과 상관 명예훼손 혐의로 재판에 넘겨진 박 대령에게 재판 1년 3개월 만에 무죄를 선고했습니다. 재판부는 해병대 수사단은 경찰의 사건을 이첩해야 할 의무가 있고 사령관에겐 지휘 감독권이 있다면서도 그러나 해병대 사령관에게는 이첩 보류를 명령할 권한이 없다고 판단했습니다. 군사법원법에 따른 사건 이첩을 보류하라는 지시 자체가 정당성이 없는 명령이기에 이를 따르지 않았다고 해서 항명으로 처벌할 수 없다는 겁니다. 재판부는 또 박 대령이 언론 인터뷰 등에서 당시 이 장관의 발언을 왜곡했다며 군 검찰이 적용한 상관 명예훼손 혐의도 무죄로 판단했습니다. 재판부는 검사가 제출한 증거만으로는 박 대령의 발언이 거짓이라는 게 증명됐다고 보기 어렵다고 무죄 이유를 설명했습니다. 앞서 박 대령은 2023년 채상병 순직 사건에 대한 조사 결과를 민간 경찰에 이첩하던 당시 이를 보류하라는 김계환 해병대 사령관의 명령을 따르지 않고 사건을 넘겼다는 혐의로 같은 해 10월 기소됐습니다. 그러나 박 대령은 불법적 외압이 실제로 있었고 김 사령관은 이첩 보류 명령을 내리지도 못했다며 설령 명령이 있었더라도 그 명령은 외압에 의한 것이라 정당한 명령이라 볼 수 없다고 주장했습니다. 그래도 군 검찰은 징역 3년을 구형했지만 결국 항명과 상관 명예훼손 혐의가 군사법원에서 모두 무죄로 판단됨에 따라 박 대령 측이 주장한 윤 대통령의 수사 외압 의혹에 무게가 실릴 것으로 보입니다.